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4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자라는 제목으로 신명기 4장을 중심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저를 따라서 이렇게 선포합시다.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자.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 앞에 주님께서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이 명령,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찍이 오래전 구약시대에 주셨던 명령인데, 이 명령을 지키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하시고 그의 인생을 형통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요단강을 건너기에 앞서서 모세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하십니다. 너희들이 규례와 법도를 지켜야 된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까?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첫 번째, 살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육신의 생명이 살아있다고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똑같이 숨을 쉬는 것 같아도 보람된 인생을 사셔야 됩니다. 그냥 살아서 눈 뜨니까 내가 하루를 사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정말 내가 하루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서 오늘 보람있게 살고 내일이 기대가 되는, 내일이 정말 기다려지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인생을 살게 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그냥 숨 쉬는 인생 되지 마시고 여러분, 소망의 인생, 희망의 인생, 내일이 기대가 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려면 그런 인생은 하나님이 살게 하셔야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그런 인생을 허락해 주실까요? 아무나 그런 인생을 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바라보며 힘들다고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명령, 규례와 법도를 지켜 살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살게 하십니다. 복되게 살게 하십니다. 형통하게 살게 하십니다. 그런 인생을 살아가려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야 합니다. 성경 말씀 신명기 여기 주교 말씀에 4장 1절을 다시 상반절을 읽어보면 같이 읽어봐요. 시작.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여기 모세를 통해서 너희가 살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 들으신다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여러분의 속사람이 주님의 은혜로 살아나기를 축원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겉사람이 아니라 내 마음, 내 안에 있는 생각, 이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는 나의 속사람이 살아날 때에 그 인생이 진정한 인생이고, 주님이 살려주실 인생은 바로 겉사람이 아니라 속에 있는 속사람을 주님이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겉으로 멀쩡한 것 같아도 전혀 생각 없이 사는 인생이 있습니다. 전혀 희망 없이 살아가는 인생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의 속사람을 살려주시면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일찍이 요한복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의 말씀을 읽어봐요. 시작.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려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의 겉사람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영, 우리 안에 있는 속사람, 이 내 안에 있는 영은 영원한 것이고 내 겉사람은 무익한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아무리 꾸미고 가꾼들 다 나이 들면 아시는 것처럼 주름지고 기력이 쇠하면 결국 우리의 육신의 삶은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100살 혹은 120살 아무리 장수한다고 하여도 그 인생은 유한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살게 하시면 우리의 영혼은 이미 영원한 나라, 천국을 누리고 천국을 맛보고 천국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이 살려주십니다. 누구를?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는 자를 주님께서 살게 하십니다. 그런 인생을 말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인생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인생을 살려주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누가 살려주십니까? 무엇으로 살려주십니까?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우리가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비록 작년보다 올해 내가 한 살 더 나이가 들어서 조금은 더 겉으로의 나의 모습은 나날이 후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살려주셔서 그 영혼이 영의 양식인 말씀으로 새롭게 새롭게 거듭나면 저와 여러분은 나날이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새롭고 오늘보다 내일이 새로울 수 있는, 작년보다 올해가 더 새롭고 내년이 더 기대가 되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주님이 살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지키는 자, 그렇게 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또 우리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고 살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십니까? 얻게 하십니다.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는 것 얻는 한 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물질의 복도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건강의 복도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취업의 문도 열려지기를 축원합니다. 학업의 문도 열려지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 두드리는 문마다 열려지기를 축원합니다. 얻는 것마다 얻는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바라고 원한다고 다 얻을 수 없습니다. 누구는 얻는 인생을 살고 누구는 잃어버리는 인생을 삽니까? 누구는 얻고자 해도 얻지 못하는 인생을 살고 어떤 이는 마음 먹는 것마다 얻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복을 내려주시면 그렇게 바라고 원하는 것마다 얻을 수가 있는 인생을 살게 되는데, 어떤 이가 그런 인생을 살 수 있느냐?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는 자입니다. 다시 신명기 4장 1절 하반절의 말씀을 다시 주목해서 읽어봅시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아멘. 얻게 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땅, 젖과 꿀이 흐른다라는 그 땅, 여기서 젖 혹은 꿀이라고 표현됐는데 이 젖은요 무엇을 상징하고 꿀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젖은 목축업을 의미하는 거예요. 소의 젖을 우유라고 말하고 또는 뭐 양의 젖도 있는데 어쨌든 이 젖은요 목축업을 잘할 수 있는, 목축할 수 있는 아주 풍요로운 초장이 펼쳐진 그런 땅을 말하는 것이고, 또 꿀이라고 표현되는데 이 꿀은 더 정확하게 말하면 과일즙을 말하는 거예요. 과즙, 포도즙이라든지 사과즙이라든지 뭐 다양한 어떤 과일을 재배할 수 있는, 목축업뿐만 아니라 농업을 풍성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땅을 의미하는 것인데, 따라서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의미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의미하는 것인데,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과 같은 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영혼이 잘 되기를 축원합니다. 범사가 잘 되기를 축원합니다. 강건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복을 얻게 하십니다. 누가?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여 주시면 우리 인생에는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놀라운 인생의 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인생의 복을 얻는 자는 누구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는 자에게 복의 복을 더한다고 주님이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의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요한복음 3장 16절 읽어봐요. 시작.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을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십니다. 영원한 생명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 필요한 모든 것들, 우리가 숨쉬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자연 환경, 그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으로부터 얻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노력하지 않아도 우리는 내일 여전히 동쪽에서 해가 떠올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 새로운 하루를 누가 허락해 주시는 겁니까? 우리 하루를 어떻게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동쪽에서 해를 주님이 떠올려 주십니까? 그런 법은 없죠. 여러분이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였을 뿐이지 내 삶에 존재하는 모든 것, 내가 누리고 있는 내 삶의 모든 것, 시간, 또 이 공간, 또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 인생에는 세 가지의 간이 중요하다고 그러죠. 무슨 간, 무슨 간, 무슨 간입니까? 제가 지금 조금 전에 다 얘기했는데 그것도 시간, 공간, 인간, 세 개의 간이 중요하대요. 근데 그 세 개의 간, 시간 누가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공간 누가 주시는 거예요? 내가 만나는 나의 남편, 나의 아내, 우리의 부모, 형제, 자매, 우리의 주변의 이웃들을 누가 만나게 하십니까? 누가 그들을 허락하여 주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러니 내 삶을 아무리 뒤져봐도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지 않는 것이 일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내가 얻는 것들 가운데에서 정말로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얻으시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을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자, 우리의 인생에 꼭 필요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는데 그 이외에도 내 삶 속에 필요한 것을 얻게 하시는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에베소 2장의 말씀을 이렇게 주십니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함께 고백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시작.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인데 좀 정중하게 속으로, 선물이 왜 이래? 선물이 뭐야 이게? 배달 사고 났나? 왜 이래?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안목으로 보면 내 인생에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지 않은 게 없는 거예요. 세상에 모든 존재하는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제일 값진 것, 천하보다도 귀한 영혼, 영원한 생명을 이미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단지 마음으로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었는데, 그렇게 구원 얻은 백성에게 그 이후에 필요한 모든 것을 넉넉하게 더하여 주시니 그것을 얻는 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경 말씀을 또 읽어봅시다. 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 그랬죠? 첫 번째, 살게 하십니다. 두 번째, 얻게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크게 하십니다. 목소리도 좀 크게 하시면 좋겠는데, 다시 한번 세 번째, 그렇게 고백하는 여러분의 인생, 큰 인생, 성장하는 인생, 부흥하는 인생, 형통한 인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애쓰고 노력한다고 내 인생의 노력에는 한계가 있어요. 내가 열심히 살아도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면 우리의 바라고 원하는 모든 것들 다 크게 크게 부흥케 된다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신명기를 다시 읽어보면 4장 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신명기 4장 7절 읽어봐요. 시작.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아멘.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큰 나라, 여기서 나라는 누구를 말합니까? 누가 나라입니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기를 원하시는 사람 사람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나라 삼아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큰 나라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내가 큰 나라. 여러분은 작은 나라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나라, 여러분을 나라 삼으신 주님께서 그 나라의 주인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큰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큰 나라로 만들어 주십니다. 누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떤 자를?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는 자를 큰 나라 삼아 주십니다. 성경을 계속 읽어봅시다. 신약 성경의 말씀, 요한계시록 1장 6절을 읽어봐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요한계시록 성경의 가장 마지막에 쓰여져 있다라고, 가장 뒤편에 기록되어 있다고. 그 요한계시록 그 1장 6절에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라와 제사장 삼았다. 제사장, 구약시대의 제사장, 신약시대에도 당시 예수님 시대에도 제사장은 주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제물을 갖고 예배드리는 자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이 마지막 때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로 부르셨으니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미 거룩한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따로 구별된 사람만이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했지만 신약시대에는 일찍이 저와 여러분의 영혼 가운데 성령님을 모신 사람은 언제든지 얼마든지 어느 때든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으므로 저와 여러분은 이미 왕과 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1장에 있는 말씀처럼 제사장이 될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면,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이 통치하시면, 여러분의 가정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여러분의 인생이 살아갈 수 있게 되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죠. 여러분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가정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회가, 우리가 섬기는 이 교회가, 이 드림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교회를 섬길 때에 이 교회는 바로 누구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크게 왕성하게 부흥시켜 성장시켜 주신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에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조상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의 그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아버지가 데라인데 그 아버지가 주신 이름은 뭐였어요? 아브람이라는 이름으로 99년을 살았어요. 아기 때부터 99년 동안 세상으로부터 지었죠. 그 부모로부터, 그것도 그 이름도 귀중한 것이죠. 부모에게 그 부모의 사랑을 받고 부모로부터 이름을 받고 그렇게 세상에 나왔으니까. 그런데 그 아브람이라는 이름을 99세까지 사용하며 살던 인생이 이제 비로소 놀라운 인생을 경험하게 되는데, 실은 그 이전에 20여 년 전에, 정확하게는 75세의 그 연로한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너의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그 내가 명하는 그곳에 가라. 내가 너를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번성케 할 것이다. 근데 그때 당시에 그의 나이가 75세인데 아들이 없었습니다. 자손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인지라 그가 예 하는 심정으로 인생의 길을 떠납니다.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는 육신의 아버지를 바라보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로 새로운 영적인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99세가 될 때까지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질 듯 이루어질 듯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99세가 되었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앞에 당신의 존재를 드러내시면서 이르기를, 나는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못할 것이 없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때서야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아, 그때서야 비로소 왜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처음 만나셨던 75세에 그에게 자손을 주시지 않고 이제 불과 얼마 안 있으면 100살이 되는 인생의 모든 희망을 다 접고 이제 하늘 갈 날을 기다리고 살아야 하는 인생을 향하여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제 내가 너에게 허락한 그 약속을 이뤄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너는 내 앞에서 행함으로 온전하여 질 것이다. 그리고 너와 나의 사이에 언약을 내가 줄 것이다. 약속을 줄 것이다. 축복의 말씀을 줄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아니 이 창세기 17장의 말씀을 보니 아브라함 인생의 99세까지 살았던 그 아브라함, 이제 더 이상의 인생의 희망이 없는 아브라함 앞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드디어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이제 너에게 전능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 100살의 아들을 얻게 할 것이고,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새로운 이름 아브라함이라고 일컬어 주십니다. 근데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뭐 보증수표를 써서 주십니까? 계약서를 써서 주십니까? 아니면 뭘 주십니까? 땅 문서를 주십니까? 뭘 주십니까? 창세기 17장 다시 봅시다. 17장 1절 2절 화면을 통해서 읽어봐요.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사이에. 아멘. 여러분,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하나님이 두고 계신 게 있어요. 뭡니까? 약속. 그 약속의 내용인즉슨 내가 너를 번성케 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내가 너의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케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들어 사용할 것이다. 내가 너를 들어 영광을 받을 것이다. 이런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말씀으로 주어진 거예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 사이에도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것 같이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어떤 이는 이루며 사는 자가 되는 것이고, 어떤 이는 전혀 그 약속의 말씀과 무관한 참으로 어렵고 힘들고 참으로 고생스러운 인생을 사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명하시는 말씀을 지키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아브라함과 같은 놀라운 믿음의 조상과 같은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라고 명령하시는 겁니까? 우리를 괴롭히실 것입니까? 우리를 힘들게 하실 것입니까? 우리에게 고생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까? 그것은 그것을 지킬 때에 하나님이 주실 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지키는 자, 하나님이 그 영혼을 살게 하실 것입니다. 또 말씀을 지키는 자, 그의 삶이 그가 바라고 원하는 모든 것을 얻으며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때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이 더욱 크고 부흥하고 왕성하게 되고 더욱더 하늘의 복을 이 땅 가운데 누리며 살아가는 인생이 됨을 믿으셔서 2024년 그 어느 한 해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기를 다짐하고 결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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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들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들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시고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살아갈 때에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